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삶을 기록하고 창작하는 도르미입니다. 이번 달에도 어김없이 한 달을 보내주는 시간이 왔어요. 보내주기 전에 제가 한 달 동안 기록한 불렛저널을 구경해 봅시다. 한 달에 한 번 10분 정도 책상에 앉아서 오직 나만을 위한 시간을 가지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차근차근 돌아보면서 어떤 일이 있었고 무엇을 배웠고 잘한 점이나 아쉬운 점은 없는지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확인해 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5월을 보내볼 거예요. 우선 5월 테마에 맞게 꾸밀게요. 옆에 있는 데일리 로그와 확실히 구별될 수 있도록 테두리를 두르고 테마에 맞게 꾸밉니다. 이게 한 테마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컬렉션이라서 조금 더 보기 좋게 꾸미고 싶더라고요. 이제 조용히 지난 5월을 돌아보고 6월을 기대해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저 도르미의 5월은요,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지나갔어요. 거의 이번 연도 통틀어서 가장 빨리 지나간 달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번에 4월 보내주기 때 적극적으로 답을 찾는 사람이 되자고 다짐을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실천을 해야 하는데 두려운 마음에 그리고 완벽히 하려는 욕심 때문에 적극적으로 답을 찾는 사람이 되지는 못한 것 같아요. 이것저것 재고 알아보다가 결국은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외부 상황도 마음대로 안 되니까 점점 더 지치고 답답해지더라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비슷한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5월도 어떻게 잘 살아준 나에게 정말 고맙습니다. 이제 6월을 기대해 볼게요. 저는 평소에 생각이 너무 많아서 실천이 계속 미뤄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생각하지 말고 일단 실천하는 버릇을 들이고 있습니다. 6월에는 너무 생각을 많이 하지 말고 일단은 하고 싶은 일을 저질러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요새 운동 습관이 많이 틀어져서 체력이 많이 안 좋아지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생활 습관을 다잡기로 했습니다. 하루를 조금 더 길게 쓰면서 생각만 했던 일들을 실천에 옮기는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6월은 어떤 한 달이 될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한 달을 보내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나중에 다시 와서 보시면 아, 내가 이때 5월을 이렇게 보냈구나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우리끼리 댓글창으로 일종의 기록을 하는 셈이죠. 여하튼 여러분 모두 5월 한 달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6월도 정말 즐거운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